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정직한 강팀장입니다. 오늘은 인테리어가 뛰어난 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인테리어뿐만 아니고 분양 가격에 있어서도 새로 지어지는 바로 뒷동에 이어지는 집만 해도 천만 원가량이 비싸지는데 분양 가격이 오르기 전에 마지막 두 세대 부지런히 한번 살펴보실게요. 우선 건물 외관 보신다 그러면 부분적으로 파벽돌과 스타코로 전체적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 보시면 세대별 두 대씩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여기는 대지 지분이 서른 평 가까이 나와서 일반적인 빌라 일 점 오 배에서 면적이 더 넓게 나오고요. 그리고 내진 설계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씨씨티비가 여섯 대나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택배 보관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까지 반층 계단 올라가시면 엘리베이터 이용 가능하겠고요. 엘리베이터 이용해서 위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자, 내부 공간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들어가시면 좌측으로 신발장 공간, 세칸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문 통해서 내부 들어가 보시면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신다 그러면 인테리어가 굉장히 훌륭하게 나와 있습니다. 벽면 같은 경우는 웨인스코팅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재도 헤링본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향 같은 경우는 지금 남서향으로 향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옵션 사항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에 한 대, 그리고 안방에 한 대, 총 두 대의 에어컨이 제공됩니다. 이 집의 면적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이 스물두 평이 나와요. 그래서 실사용으로는 서른 평, 서른한 평 정도 사이즈 사용한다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실게요. 주방 공간 보시면 지금 식탁 등 아랫자리로 사 인용까지 사용할 수 있는 식탁 공간 나오고요. 그리고 벽면 쪽으로 지금 수납 공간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양문형 냉장고라든지 아니면 수납장 사용하셔서 벽 쪽 공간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양문형 냉장고 두 대 공간 둘 수 있는 장 짜여져 있고요. 디귿자형 구조로 나와 있어서 조리하시거나 이럴 때 여유롭게 식재료들도 늘어놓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사용하는 레인지 같은 경우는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다용도실 공간 보시면 여기는 폭이 옆으로 넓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옆쪽에도 보시면 보조 주방까지도 설치되어 있고요. 애벌 빨래할 수 있는 싱크대, 아래쪽으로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용되는 보일러 같은 경우는 일 등급 도시가스 보일러 사용하고 있고요. 이 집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인테리어도 굉장히 이쁜데 여기 지금 뒤로 지어지는 동들이 네 개 동이 더 오픈을 해요. 근데 지금 보시는 집 같은 경우는 이억 삼천팔백, 그리고 뒤에 오픈하는 거는 이억 사천오백에서 이억 오천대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물론 사용하는 면적은 동일하고 인테리어, 자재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 집에 한해서는 마지막 두 세대 분양가 오르기 전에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 보시면 샤워하는 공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위쪽에 환기창이 따로 나와 있습니다. 이 집의 또 다른 특징이라 그런다 그러면 초등학교가 도보로 삼 분밖에 채 걸리질 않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자녀분 분들 통학하는데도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거실 화장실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인테리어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은 따로 나와 있진 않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공간 보실게요. 거실 마루 같은 경우는 헤링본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이 방 같은 경우는 원목 느낌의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특징은 남서향으로 쓰리베이 구조로 나와 있어서 방 두 개, 거실 하나, 채광이 오후 늦게까지도 햇살이 밝은 게 특징입니다. 오늘 인테리어가 우수하고 또 분양가가 오르기 전에 가격으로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집 소개시켜 드려 봤는데요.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